평균적으로 생리를 한 달에 2번 하는 여자까지 말이 되나? 아무튼 제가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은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더 설명을 드릴 테지만, 아무튼 그러는 바람에 PMS랑 뭐 이것저것 때 빼고 나면은 그 중간에 기분이 좋은 날이 좀 많지가 않거든요. 그때 이제 좀 에너지도 돌아오고 기분도 좋기 때문에 그때 뭔가 하고 싶었던 일을 좀 몰아서 해야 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씻었고 머리는 덜 말랐는데 그냥 나갈 거고요. 왜냐고? 생각을 오래 하면 안 되니까. 그리고 화장은 한 10분도 안 걸릴 거야. 한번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을 신어볼까? 양말은 그냥 이런 거? 스포츠 양말 좀 좋아해요. 근데 올해는 약간 골지도 한번 신어보려고. 이런 식으로 하고, 이게 멜빵 바지가 다 좋은데 약간 이게 깊어요. 이거를 짧게 하면은 이 가랑이가 좀 껴서 조금 느슨하게 해야 되는데, 이렇게 하면은 살짝 여기가 보이면서 내가 이 사람의 빤스가 궁금하지 않았는데도 괜히 여기 보면 뭐야 내가 본 게 맞나 하면서 살짝 들여다보고 싶어질 것 같은 좀 그런 단점이 있는데 너무 귀여워서. 그래서 나는 오늘 이 셔츠를 입고 벗지 않는 선택을 하겠다. 최종이고요. 이거 여기 안 보이게 잘 조심해야 되고요. 가리지 않게 조금 보여줘야 돼요. 왜냐면 이 가리면 뭔가 바지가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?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아 몰라 몰라 빨리 가야 돼. 화이팅!
이거는 우리가 다 동의하고 합의한.
화훼시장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 예쁜 게 너무 많은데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.
샀어. 사버렸어.
Nope.
굉장히 기빨리기 때문에 가장 친절해 보이는 사장님이 있는 곳에 가서 두 마리를 입양해 버렸고요. 원래는 좀 컬러풀한 꽃 같은 걸 사려고 했던 것 같은데 찾고 있었던 그게 없더라고요. 그 조금 레어 아이템인가 봐. 근데 막 그냥 꽃 같은 거는 이렇게 그냥 좀 기르는 취미가 없어가지고 조금 색깔이 진한 아이를 구매를 해버렸다. 아, 엄청 배고프네. 요렇게 두 마리 샀어요. 이제 얘는 저 부엌에 행잉 플랜트로 걸어볼 거고요. 이게 립살리스 종류였던 것 같고 얘가 좀 의심스러운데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? 아무튼 둘 다 키우기 좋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물 주면 된다고 해가지고 별로 손이 많이 안 갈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마리 데려왔고요. 그래서 저 베란다에 저만의 비밀 정원이 있지만은 우리 집이 좀 세로로 좀 길거든요. 그 중앙 부분에 식물 놓고 저희 부엌 쪽에 또 식물 좀 놓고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일단은 얘는 여기에 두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약간 이렇게 멋있게 커지고 처지면은 조금 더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하고. 헤헤.
이게 원래 이 러그가 오른쪽에 좀 치우쳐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 복도가 조금 좁게 보여서 약간 그게 거슬렸었는데 조금 더 왼쪽으로 옮기고 하면은 여기 중간에 저희 식탁이 들어가서 식탁 거의 바로 위에 조명이 있어가지고 괜찮을 듯. 짜잔! 약간 이런 느낌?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은 이게 복도같이 보이는데 이게 좀 좁으니까 집이 전체적으로 조금 더 좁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카페트를 좀 안쪽으로 옮기고 살짝 저기 맞물려 있긴 한데 뭐 티 안 나니까 여기를 좀 넓혀서 조금 더 약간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만족.